안녕, 난 호기심 천국 잼민이야. 수업 시간에 육이오 전쟁에 대해서 배웠거든. 궁금해서 인공지능에게 물어봤어. 대한민국과 북한이 전쟁하면 누가 이길까?
한국과 북한이 전쟁을 벌인다면 양측의 군사력과 군사기술, 그리고 군수 경제력 등 여러 가지 전력적인 측면에서의 비교가 필요합니다. 한국은 국방력과 군사기술이 비교적 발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군사기술 개발과 미국과의 동맹을 통한 최신 무기 체계 도입 등으로 군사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은 지리적인 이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전쟁 발발 시 북한이 남쪽으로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디엠지 비무장지대를 넘어야 하며 디엠지는 방어가 매우 용이한 지형입니다. 이러한 지리적인 이점을 활용하여 방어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반면 북한은 군대 규모와 군사력, 핵무기 보유 등으로 군사적 위협 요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규모의 병력과 지하도시 구축, 공중전 훈련 등을 통해 전쟁 발발 시 전략적인 위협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군사기술 개발을 강화하고 있으며 전자전, 사이버전 등 다양한 전쟁 수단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력적인 측면에서는 한국이 북한에 비해 상대적으로 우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미국과의 동맹을 통해 최신 무기 체계를 보유하고 있으며 대규모 병력과 지하도시 구축 등으로 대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북한은 핵무기 보유로 인해 국제사회의 제재를 받고 있으며 이에 따라 군수 경제력이 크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또한 북한 내부의 인프라와 경제는 여전히 미흡한 상태이며 이로 인해 전력적으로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쟁은 결코 바람직한 선택이 아닙니다. 대신 양측 모두 논쟁을 해결할 수 있는 외교적 방법을 모색하고 대화와 협상을 통해 양국의 이익을 보호하고 평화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국제사회와의 협력이 필요하며 국제사회가 한반도 안보와 평화 유지에 대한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좋은 정보 고마워. 그럼 나는 다음 궁금증으로 돌아올게.